푸를 청, 봄춘. 연두빛 새싹이 돋아나는 봄을 지나 한여름의 뙤약볕 아래 그 푸르름이 한층 짙어지는 청춘들. 하나로 시작해 두 발로 발맞춰 울산 구석구석을 둘러보는 칠박 팔일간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울산!
화이팅!
비껴가는 행운이 무심할 때 괜찮은 척을 해.
작전명 청춘! 청년 울산 대장정을 위해 전국 팔도에서 모여든 대원들. 본격적으로 길을 떠나기에 앞서 필요한 물품들을 건네봤는데요.
가방 안에 카라티랑 검은색 긴 바지로 환복해 주시고 옆에 보면 name tag 하나 있어요.
이 스티커 한두 장은 원래 가방에 붙이시면
이거 어떻게 참여하게 됐어요?
어, 저 학교에서 그 포스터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재밌겠다 하고 지원했어요. 포스터 보고.
만나고 친구도 만나는 거 좋아해요?
네, 좋아합니다.
친구랑 같이 왔는데 친구가 같이 신청하자고 권유를 해가지고 네, 오게 <laughs> 됐습니다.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네, 각오는 다 돼 있고요. 원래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하는 거라고 <laughs> 배웠기 때문에 네, 너무 뜻깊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아버지가 이런 데 와서 조금 새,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어, 추억도 쌓고 오라고 해가지고 철정 들고. <laughs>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서! 선서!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청년 울산 대장정에 참가하여
전국의 많은 청년들이 발로 직접 걸으며 울산의 문화와 자연을 구석구석 체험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안전하게 완주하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는 칠박 팔일의 울산 대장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울산 대장정 화이팅!
청년 울산 대장정!
가장 먼저 발걸음을 옮긴 곳은 뜨거운 청춘들을 닮은 이 해가 한반도에서 가장 먼저 뜨는 곳이죠. 간절곶입니다.
선도반보! 선도반보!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움직이는 만큼 가치의 가치를 익히기 위해 앞사람과의 보폭을 맞추는 법부터 배웁니다.
아니, 같이 걷는 거 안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어깨 아파요.
어, 첫날인데 벌써 아프면 어떡해요?
욕심 부려서 짐을 많이 챙겼어요.
네. 좀 불편한 거 뭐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가방 말고는. <laughs>
사실 단체로 줄 맞춰 걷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
맞아요.
어때요?
아, <laughs> 새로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경험은 이제부터 시작인데요.
단체 생활에 필요한 건 뭐다? 규칙과 스피드. 아니나 다를까 첫날 저녁부터 쉽지 않은 미션이 떨어집니다.
샴푸로 뭐 폼 클렌징 다 하고 최대한 빠르게 해서 닦고 나오는 시간까지 칠 분이에요. 아, 닦고 나오는 시간까지 칠 분 맞지?
닦고 나오고 옷 갈아입는 데까지 칠 분.
네. 네.
그리고 빨래는 샤워하면서 밟으면서 하고.
나오, 나올 수 있게 계속 푸시를 해야 돼. 어, 저희 칠 분을 칠 분씩 지금 부여하고 있습니다.
왜 칠 분이 이유가 있어요?
아, 아무래도 지금 시간이 한 시간 뒤에 취침을 해야 되는 시, 시간인데 지금 조가 아홉 개 조다 보니까 전원이 이제 씻으려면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칠 분을 해야 되는 유로드만의 약간 좀 어, 쉽지 않지만 재밌는 규칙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행하고 있습니다.
이조 빨리 나오세요. 칠 분 지났어요.
하는 것 같은데 제대로 씻었어요?
그냥 헹궜어요.
아니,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이거는 <laughs> 그거 샤워만 뿐만 아니라 옷도 다 갈아입어야 되고 하는 게 포함이 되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앞으로 계속 이래야 되는데 어때요?
익숙해져야죠. 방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
힘들 때 웃는 사람이 인류라고 했어요. 어느덧 해가 저물고 두 번째 날이 밝아오는데요.
너무 추워가지고.
중간에 깼다가 잤다가.
근데 이거 알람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눈이 절로 떠져가지고.
그 배소리도 나고 닭소리도 났어요.
빨래가 하나도 안 말라서 그냥 젖은 거 입고 가려고요.
네, 맞아요. 좀 이, 정말 생소한 일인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일찍 잘 일어나요?
아니요.
저절로 깨진 거죠?
네. 자연의 모든 <laughs> 소리가 합해져서 깼어요.
우리 이제 첫날 밤이었는데 앞으로 한 일주일 더 남았잖아요. 어떨 것 같아요? 이렇게 괜찮겠어요?
완전, 아, 뭔가 여기 와서 살이 찔 거라 생각했는데 빠질 수도 같아요.
빠질 것 같아요.
어우, 이 친구들은 벌써 정리가 다 됐네. 근데 제대로 잔 거예요?
아, 피곤해.
친구는 잘 잤어요?
어우, 잘 잤습니다.
어, 다 못 잤다고 그러던데 애들.
어제 기절했는데. <laughs> 아, 왜 기절해 버렸는데?
둘만 너무 푹 잔 것 같은 얼굴이긴 해.
아, 근데 깼, 아, 깼어요. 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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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쓰고 자가지고 추워가지고 깼어요. 그래서 다시 쓰고.
애들 막 닭소리 개소리에 추위에 다 깼다면서 그러던데 계속.
닭소리가 있었어요? 개소리가 있었어요?
닭, 닭도 있고 개도 있었어.
<laughs> 아니, 뭐지?
어. 애들 막 엄청 예민해가지고는 추워서 못 잤다 그러고 개소리도 엄청 들리고 닭도 계속 짖어가지고 못 잤다 그러던데.
저희는 형, 형, 형 조용히 좀 하라니까. 에이, 또 형이 그렇게 해서 못 자잖아.
뜨거운 태양 아래 더 짙어지는 들판처럼 더 단단하게 연그러가는 쌀알처럼 견디기 힘든 순간들을 넘어 크고 작은 결실을 얻은 청춘들. 그 길에 만난 소나기가 촉촉하게 땅을 적셔 만물을 쑥쑥 키우는 것처럼 청춘들도 이 시간을 통해 한 뼘 더 성장하겠죠.
파이팅! 화이팅!
너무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하지만 이 힘든 것이 청춘 아니겠습니까?
순간순간에 나를 맡겨볼 수 있는 것도 청춘의 특권. 그 끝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비 맞고 완주했는데 어때요, 기분이?
어우, 진짜 이십 킬로미터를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완주해서 끝내니까 너무 기분 좋고, 절반 이상은 비 맞으면서 그러는데 다들 막 군마디 없이 잘 마무리한 게 너무 기뻐요.
힘들었지 않았어요. <laughs> 울산 유로드!
울산 파이팅!
지난 주말 가만히 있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히는 역대급 무더위였잖아요. 하필 이날 이 친구들이 영남 알프스에 올랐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칠 대로 지쳤을 텐데 날씨마저 안 도와주네요.
지금 간월재 더 이쁜데 너무 힘듭니다.
반드시 함께 정상에 오르겠다는 예쁜 마음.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이게 계속 여기서 포기하면은 아까우니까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좀 한계로 밀어붙이는 그런 게 있어야지 변화하는 거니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고비마다 끌어주고 밀어준 내 옆에 동료 덕분에 끝끝내 정상에 올라 우리가 같이 해냈다는 기쁨을 만끽합니다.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랑 같이 등산을 하는 게 인생에서 손에 꼽을 것 같은데 어, 저의 일생에서 좀 이십 대 중반의 기억에 깊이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되게 잊지 못할 소중한 경험이고 앞으로 혼자 다른 사람이랑 다시 이곳을 오더라도 지금 함께했던 경험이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울산! 화이팅!
일상을 벗어나 상상 그 이상의 경험을 통해 나의 벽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세계를 넓혀나갔던 칠 박 팔 일간의 여정. 한여름밤의 꿈이 아니라 가끔 푸른 빛을 잃을 때 떠올릴 수 있는 추억으로 힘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We're gonna fly up into the blue sky so slowly and real to know. In our arms, you always hit me. In your